안녕하세요. SSO 쏘가리입니다. 흐름을 잘못 읽게 되면 역시 어려운 승무패입니다. 시나리오에 따라 바로 1등에 가까운 분석이 되는가 하면 흐름을 잘못 읽게 되면 전혀 다른 결과를 보이는 게 승무패인 것 같습니다. 32조합으로 하면 등수와는 멀어지고 결국 64조합이나 72조합으로 하는 것이 등수에 접근하기는 유리한 듯 보입니다. 금에도 유독 몰리는 경기들이 많아 몇 개만 발생하여도 금회차도 이월될 가능성도 높을 듯 보입니다. 매번 축구 승무패 분석 시 말씀드리지만 60% 이상 몰리는 경기에서 이변이 2경기 이상 나기 때문에 본인께서 느껴지는 경기를 잘 선택하셔서 투마킹 과감한 원마킹 승부가 필요합니다. 이번 회차에서도 이변 발생 가능성이 높은 경기를 분석하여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70% 이상 보고 있는 경기는 4번 경기 토트넘, 7번 경기 첼시, 9번 경기 꼬마 경기, 11번 경기 아스날이네요. 60% 이상 보고 있는 경기는 2번 애스턴 빌라, 3번 브렌트퍼, 5번 울버햄턴 경기입니다. 이번 경기도 보면 상대 전적상 밀리고 있는 경기도 의외로 몰리는 경기가 있는데요. 1등 당첨자가 없을 수도 있는 경기들로 구성이 되었네요. SSO는 70% 몰리는 경기에서는 4번 경기 토트넘, 11번 경기 아스널이 가장 유력해 보이네요. 60% 이상 몰리는 경기에서는 2번, 5번 경기를 보고 있습니다. 단통으로 갈 경기들은 과감히 가시고 최근 본인이 느낌이 딱 오는 경기는 과감히 원마킹을 하여서 도전해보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해외 축구 예상 사이트 자료도 같이 제공하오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팀별 상성과 체력적인 부담을 안고 있는 팀을 체크하시어 과감한 단통승과 투마킹이 필요한 구간을 선택하여 조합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17회차 축구 승무패 경기별로 간단히 분석 내용을 제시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부터 주요 내용만 간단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경기는 알메리아 대 카디스 경기입니다. 해외 예측 사이트에서는 승무무승으로 보고 있습니다. 알메리아가 홈에서는 강팀도 잡아내는 팀이고 롱볼 위주나 세트피스 상황에서 유리하기 때문에 무승부를 토대로 승리 가능성이 높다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1차전 무승부.
SSO 예상무. 두 번째 경기는 애스턴 빌라 대 본머스 경기입니다. 해외 예측 사이트에서는 무승승승무를 보고 있습니다. 상대 전적상 본머스가 우세하고 전경기에서 리버풀을 잡은 본머스인데 예상외로 빌라 쪽으로 많이 몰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본머스가 라인을 내리면서 경기를 운영하고 롱볼이나 역습을 노릴 거라 생각되어 무승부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1차전 본머스 승리. SSO 예상무. 세 번째 경기는 브렌트퍼 대 레스터 경기입니다. 해외 예측 사이트에서는 모두 브렌트퍼의 승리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홈에서는 강한 브렌트퍼이고 최근 분위기 좋지만 상대 전적상 열세가 있는 상황이라 여기가 이변이 발생된 구간으로 생각이 되네요. 하지만 레스터는 부상자가 많은 상황이라 브렌트퍼의 승리가 예상되지만 이변이 발생한다면 여기서 투마킹으로 가져가고 싶네요. 1차전 무승부. SSO 예상 승패. 네 번째 경기는 사우스햄턴 대 토트넘 경기입니다. 해외 예측 사이트에서는 모두 토트넘의 승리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토트넘의 원정 경기력은 믿을만하지 못하고 상대 전적상 사샘이 최근 스윕을 당하지 않는 점 등을 감안하면 무승부 가능성도 있다고 봅니다. 1차전 토트넘 승. SSO 예상 무패. 다섯 번째 울버햄턴 대 리즈 경기입니다. 해외 예측 사이트에서는 승승승승무를 보고 있습니다. 두 팀은 1점 차 승부가 많은 상황이고 저득점의 승부가 나는 부분입니다. 울버햄턴의 우세 속에 무승부가 예상됩니다. 1차전 리즈 승. SSO 예상 무승. 여섯 번째 경기는 라요 대 지로나 경기입니다. 해외 예측 사이트에서는 무승무무로 보고 있습니다. 라요가 홈에서는 승리가 높은 상황이고 상대 전적상 홈에서도 라요가 앞서는 결과를 보이고 지로나가 부상자가 많은 점을 감안하면 라요의 우세가 보입니다. 1차전 무승부. SSO 예상 승무. 일곱 번째 경기는 첼시 대 에버턴 경기입니다. 해외 예측 사이트에서는 모두 첼시의 승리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첼시는 최근 상승세를 타고 있지만 상대 전적을 보면 스윕이 없었다는 점, 유독 1점 차 승부가 많았다는 점을 감안하면 무승부 가능성도 보이는 경기입니다. 1차전 첼시 승. SSO 예상 승무. 여덟 번째 에스파뇰 대 셀타 경기입니다. 해외 예측 사이트에서는 패무패패무로 보고 있습니다. 최근 셀타가 상승세를 보이고 있으나 에스파뇰은 무승부가 많은 팀인 것은 알고 있을 겁니다. 상대 전적에서는 홈에서 셀타에 지지 않는 경기를 보이고 있는 것으로 보아 무승부 가능성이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1차전 무승부.
SSO 예상 무승. 아홉 번째 꼬마 대 발렌시아 경기입니다. 해외 예측 사이트에서는 모두 꼬마의 승리로 보고 있습니다. 꼬마가 유리한 것은 사실이고 발렌시아는 골을 넣는 선수가 없어 보입니다. 이변이라면 퇴장으로 인한 변수 이외에는 없어 보이네요. 1차전 꼬마승. SSO 예상승. 10번째 베티스 대 마요르카 경기입니다. 해외 예측 사이트에서는 모두 베티스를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상대 전적상 sweep이 없었다는 점과 유로파리그의 체력적인 부담을 감안한다면 라인을 내리고 경기를 임할 마요르카가 무승부까지도 노려볼 만한 경기라 보여집니다. 1차전 베티스 승. SSO 예상 승무. 11번째 아스널 대 크리스털 경기입니다. 해외 예측 사이트에서는 모두 아스널의 승리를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크리스털이 최근 경기력을 보면 수비력은 어느 정도 갖추어져 있고 상대 전적에서 의외로 아스날과는 sweep 경기가 없었다는 점과 체력적으로 아스날이 어려움 등을 감안하면 이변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고 보여집니다. 1차전 아스날 승. SSO 예상 무승. 12번째 오사수나 대 비아레알 경기입니다. 해외 예측 사이트에서는 무승패무무로 보고 있습니다. 비아레알은 컨퍼런스 경기에서 일격을 맞으며 탈락했습니다. 체력적인 부분과 상대 전적에서 오사수나를 sweep한 부분이 없다점을 고려하면 무승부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고 판단됩니다. 1차전 비아레알 승. SSO 예상무. 13번째 헤타페 대 세비야 경기입니다. 해외 예측 사이트에서는 패패무승승으로 보고 있습니다. 세비야도 유로파 경기를 하며 체력적인 부담을 안고 있습니다. 상대 전적에서는 세비야가 유독 헤타페한테 강했지만 체력적인 부담과 홈에서 최근 헤타페가 좋은 점을 감안하면 무승부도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1차전 세비야 승. SSO 예상 무패. 마지막 14번째 바셀 대 레알 마드리드 경기입니다. 해외 예측 사이트에서는 승무무무승을 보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유독 바셀이 레알에게 약했었는데 최근에는 바셀이 다소 앞선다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풀전력으로 승부가 되는 경기인데 체력적인 부담을 안고 있는 레알이라면 바셀 쪽으로 승부가 기운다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1차전 레알 승. SSO 예상 무승. SSO 최종 픽 자료입니다. 무승부가 의외로 많이 조합이 되었네요. 보통 6, 8경기가 무승부가 나오는데요. 앞 내용을 보시고 역배 가능성으로 조합하는 것도 고려해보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잘 선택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기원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스포츠와 함께 즐거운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